믿기만 하면. 일요일 오후 꾸물꾸물한 날씨처럼 컨디션도 안 따라 새벽 예불로 오랜만에 혼자만의 휴식을 가져보다가 EBS 주말의 명화 Enemy of State를 보게 되었다. 강직한 변호사 로버트 딘이 의로운 일을 하다가 모함에 몰린다. 어느 날 아내의 크리스마스 선물을 사러 들어간 가게에서 쫓기던 동창 조류학자를 만나게 되고 그 친구는 살인 현장 녹화된 증거물을 변호사인 친구 딘의 쇼핑백에 몰래 넣게 되면서 불행의 소용돌이에 휩싸이며 일파만파로 여러 사람이 불행해지는 걸 보면서 기도를 한다. 비록 내가 스님의 길을 가지만 주기도문의 마지막 부분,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라는 말이 생각나 안타까운 마음에 한자 적어보련다. 사람들은 누구나 행복하게 천수를 누리며 살다가 고통 없이 자는 듯이 이 세상을 떠나기를 원한다. 그러나 안타깝게도 가끔 젊은 30대 안팎의 청년들이 제3을 다 하지 못하고 비관자살이나 비명행사를 당하는 경우도 있다. 중요한 것은 그것조차 자기 의지가 아니고 영화 속의 주인공처럼 태어날 때 이미 정해진 것, 불행한 업이다. 어느 날부터 먹구름이 끼기 시작하며 어느 순간에 급물살에 떠밀려 내려가듯 자기 의지 관계없이 저승열차를 타는 것을 보면 너무나 안타깝다. 2년 전 자매가 찾아왔을 때도 그 언니에게 미리 운을 띄워주며 얘기해 주었는데도 믿지 않았다. 1년 만에 아까운 30대 공무원 청년이 가버려 현재 우리 절에 안치되었다. 어느 날 우리 신도 식당에서 알바하는 남편을 둔 보살에게 이야기해주니 믿지 않다가 서너 달 후 얘 아들 27살의 아들 하나 저승되게 되어 버리고 그 이후 30대의 두 청년이 또 아깝게 가고 또 갔다. 구해줄 수 있기에 운을 띄워주는데도 믿지 않아서 생때같은 아까운 목숨 하나 둘 계속 떠나간다. 큰 믿음은 큰 에너지를 만들어 기적 같은 행운도 불러일으킬 수 있다. 나비 효과처럼. 그러나 안타깝게도 믿음이 없기 때문에 간절한 마음의 진실을 오히려 왜곡하며 의심까지 받으니까 어느 순간 인연이 아닌가 보다 생각하며 어쩔 수 없이 멈출 때가 있다. 믿기만 하면 다 구해줄 수 있는데 하면서. 안녕하세요. 꿈꾸는 별 몽스타 성제스입니다. 어떠세요? 믿음이 가나요? 근데 에이, 아닐 수 있다 이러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근데 저희들은 그럴 때가 제일 안타까워요. 왜냐하면 복이 많은 아이 사람들은 하나만 알려줘도 10가지를 금방 팍 알아들어갖고 금방 실행에 옮겨서 그 화도 맞고 복을 10배를 받는데, 인연이 아닌 복 없는 친구들은 손에 쥐어줘도 슬그머니 놓고 가더라고요. 그럴 때는 제가 진짜 안타까워요. 너무 제 차, 3차 주장을 하면 오히려 더 의심만 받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아직도 내가 무능한가, 소리 없는 리모컨으로 탁탁탁탁 원하는 대로 그 사람들을 살려줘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내가 아직 원력이 법력이 너무 약한 게 아닌가 하면서 오히려 저는 제 자신을 탓하며 더 열심히 살거든요. 왜? 부처님께서도 그러셨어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을 구하려 애쓰지 말고, 응? 복빈대처하라고. 그리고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구하기도 힘들고, 의심 많은 사람들도 역시 구하기 힘들고, 말 많은 사람도 힘들다. 탐진치와 이 6가지 사람들은 좀, 그래서 제일 부처님께서도 안타까우셨던 부분은 저도 지금 이렇게 안타까워하고 있어요. 분명한 것은 저는 제 선에서 저는 마지막 관문을 탁 여는 걸 진짜 자신 있거든요. 근데 신심이 대단한 사람만 돼. 왜? 신심이 대단한 사람들은 이 주파수, 염력 같은 거 서로 이 코드를 맞추기가 쉬워요.
왜? 믿음만큼 그 사람들 영혼애들을 싹 벗기면서 저 청정무구한 그런 어느 이게 화장이 있거든요. 그걸 탁 포획하면서 탁 튀겨주는 거예요. 근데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우리 라디오조차도 잘 들으면 주파수를 맞추잖아요. 근데 이 믿음 없는 사람은 주파수가 안 맞아요. 맞추기가 힘들어. 왜? 믿는 그 순간에 일단 50%는 당신이 하는 거야. 나는 그냥 마지막 이거 청소만 해준 것 뿐이지. 그래서 믿음 있는 사람들 하나라도 더 만나고 하나라도 더 한 분이라도 더 소고소망 이뤄서 행복하게 해주고 떠나야 되는데 저 원은 그거예요. 꼭 만나고 싶고요. 꼭 해드리고 싶고. 이 인터넷을 이렇게 들어가서 저를 보는 사람들은 이게 계기가 돼서 제 한 하루에 5분 내지 10분 유장에서 얻는 지식이 꽤 많을 거예요. 저는 제가 이 무지가 가장 큰 지라고 그러잖아요. 알지 못하는 지가 사실은 가장 크거든요. 그래서 전 지적인 갈망이 병적으로 가까워졌어요. 너무너무. 왜? 무식한 게 제일 싫어서. 그래서 하루에 12시간 이상 몰입해야만 잠을 제대로 잘 수 있을 정도로 저는 공부를 했어요. 공부를 하면서 더 제가 저한테는 안타깝지만 대견했던 거는 제가 직접 경험하면서 얻은 지식들이 너무 많아요. 공부도 고학을 하면서 시간을 아끼면서 제가 체험한 게 너무 많잖아. 그리고 보이지 않는 영적인 세계도 제가 살생생생 스님이었다는 것을 또 스님이 돼서 이게 또 다 알게 되고 그러니까 얼마나 더 신이 나요. 그러니까 제가 감사하는 마음에 어차피 덤으로 사는 거니까 한 분이라도 더 구해주고 싶은, 행복하게 사는 걸 꼭 보고 싶은 저 나름대로 그런 간절한 소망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분들을 만나고 싶어서 오늘도 용감하게 제가 이렇게 여러분 앞에 이렇게 또 얼굴을 보인 거예요. 여러분, 이 무더운 고온다습한 장마철 건강 잘 챙기시고 꿈을 나래를 아낌없이 펼칠 수 있는 행복한 그대가 되기를 기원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 행복하세요.
힘들고 지쳐있는 영혼들에게 언제나 고향집 엄마 품 같은 따뜻한 인연의 도량으로 거듭나겠나이다.